새해의 결심과 계획들, 혹시 내 머릿속 생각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? 우리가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할 때 움직이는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. 내 경험, 내 지식, 내 체력을 짜내어 분주히 뛰어다니지만 돌아오는 것은 쉽게 고갈되는 에너지와 예상치 못한 한계뿐입니다. 인생의 핸들을 내가 잡고 운전할 때 우리는 작은 장애물에도 흔들리고 불안해합니다. 내가 해보겠다는 의지는 귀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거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차원이 다른 역사가 일어납니다. 내가 기도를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. 내 생각은 방법을 찾지만 기도는 길 자체이신 분을 모셔옵니다. 내 생각은 계산을 하지만 기도는 기적을 초청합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. 우리가 기도할 때 보이지 않는 하늘의 군대가 움직이고 닫혔던 마음의 문이 열리며 꼬였던 환경의 실타래가 풀리기 시작합니다. 이제 내 생각의 감옥에서 걸어 나오십시오. 걱정하느라 에너지를 쓰지 말고 그 에너지를 기도의 호흡으로 바꾸십시오. 기도는 결코 나약한 자의 마지막 수단이 아닙니다. 기도는 가장 강한 자가 하늘의 능력을 끌어다 쓰는 가장 적극적인 전략입니다. 오늘 이 아침 함께 선포합시다. 주님, 내 생각보다 주님의 계획이 크심을 믿습니다. 내 손을 놓고 주님의 손을 의지합니다. 내가 뛰지 않고 주님이 일하시게 하겠습니다. 기억하십시오. 당신이 기도하는 그 순간 이미 하늘의 시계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당신이 멈춰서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폭풍을 잠재우시고 광야의 길을 내고 계십니다. 이천이십육 년 내 생각으로 분주한 한 해가 아니라 기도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기적의 한 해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 하나님이 일하시면 반드시 승리합니다. 아멘.